그리스도께서 처음 지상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걸, 이거를 초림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오시는 초림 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구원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구원주로 오셨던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오시는 것을 재림이라고 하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강림이라고 하는데, 이 다시 강림하실 때 그분께서는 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시는 것이 아니라 심판주로, 그래서 천사들과 더불어서 영광 가운데 강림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강림을 기다리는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주님 오시는 날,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이 주의 강림은 반드시 있을 것이라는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기다려야 합니다. 내 시대에 올지 안 올지 그거는 잘 모릅니다. 내 시대, 내 시대에 오실지 안 오실지는 모르지만 분명히 주님은 오신다는 겁니다. 주의 강림에 대해서 가장 확신 있게 여러 곳에서 말씀하신 분은 바울 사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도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강림이 반드시 있을 것을 말을 합니다. 근데 여기 외에도 이 사도께서 로마서부터 상당히 많은 서신을 썼어요. 이 많게는 열세 권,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히브리서를 빼면은 열두 권의 서신을 썼습니다. 근데 거의 모든 서신마다 그리스도의 강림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그래서 강림이라는 표현을 쓴 것만 열한 번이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도께서 이렇게 계속 그리스도의 강림, 우리 주의 강림, 예수의 강림에 대해서 말한 것은 이것을 너무 확실하게 명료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할 것입니다. 야고보 장로님께서도 이 여기 성경의 야고보는 그 사도 야고보가 아니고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이 야고보 오 장 팔 절에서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의 강림이 가깝다, 이, 이런 말을 했는데, 근데 야고보서에서 두 번에 걸쳐서 이 말을 했습니다. 베드로 사도께서도 두 번에 걸쳐서 말씀하셨는데, 베드로후서 일 장 십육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목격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은 이 변화산에서 그리스도의 강림을 그때 목격하고 그것을 기억하고 우리는 친히 봤는데 주님께서 반드시 강림하실 것이라고 베드로 서신에서 두 번 말씀했습니다. 사도 요한께서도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강림하실 것이고 그때까지 우리가 자기를 단장하여, 이거를 신부 단장이라고 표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기를 잘 단장해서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서야 함을 말씀합니다. 강림이라고는 표현을 하지 않았지만 재림의 의미를 담아서 자기가 쓴 복음서와 서신서에 기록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인용을 했어요. 너희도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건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친히 오신다고 말씀하셨으니까 강림은 반드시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가복음에서 마가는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이 나와 이 내 말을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예수님 믿는 거 부끄러워하지 말고 예수님 말씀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도 바울 사도가 로마서 일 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말을 이 히브리 수사학에서 이걸 고건법이라고 하는데, 이 말은 뭐냐면 내가 이 복음을 자랑스럽게 여긴다는 겁니다. 정말 자랑할 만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영광에 참여하신다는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좋은 말씀입니까? 그러니까 이 바울 사도는 이거를 자랑했어요. 사도는 심지어 우리가 자, 우리의 자랑은 십자가라고 얘기를 했어요. 십자가는 이 로마 사람들이 그 국가의 통치를 위해서 만든 극악한 형법이, 형벌, 형벌법인데 그것을 그 예수님이 죽으신 그 십자가를 자랑한다고까지 얘기를 했어요. 사형법을 자랑한다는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속하시고 인류를 구원하신 이 놀라운 구속의 비밀이 담긴 십자가를 자랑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누가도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했습니다. 예, 누가복음에도 예수님 말씀을 인용해서 다시 오신다는 말이 있고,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갈릴리 사람들아 너희가 어찌하여 서서 예, 하늘을 쳐다보는 자, 너희들 가운데서 올려지신 예수는 너희가 본 그대로, 너희가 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우리가 본 그대로 공중에서 천사들과 함께 강림하실 것을 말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도 히브리서 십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사도 요한께서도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고 요한계시록을 마치면서 이렇게 그리스도의 오심을 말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약 성경을 기록한 신약 성경의 기자들은, 기록한 사람들은 모두가 한결같이 주님이 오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단 한 사람, 유다서를 기록한 유다, 이거는 가룟 유다 아니고 예수님의 동생 유다입니다. 예수님의 동생 유다만은 강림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게 유다서는 한 장밖에 없잖아요. 근데 강림에 대해서 말하지는 않았지만 주님께서 오실 때 나타날 현상을 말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이 거울이 되었다는 표현이 이 종말의 시점이 다다르게 되면 동성애가 만연될 것으로 보았습니다. 동성애의 만연. 근데 지금 동성애가 만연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만연되는데 그게 은밀히 퍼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공개적으로 법적으로 합법화를 시켜서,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의료보험의 피부양자를 이 동성애자들이 남자와 남자가 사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정식 혼인 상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만 직장을 다녀서 보험의 권리를 얻게 되면 같이 사는 그 남자, 남자일지라도 남자에게도 보험의 혜택을 준다고 이거를 지난해 아니죠, 금년에 칠월 십칠일인가 그날에 이걸 합법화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동성애가 이제 합법화되기 시작한 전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성경 전체가 성, 신약 성경 전체 그걸 기록한 사람들 모두가 주의 강림을 얘기를 했고 주께서 다시 오심을 말했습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가 말하니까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주님이 오신다고 그러면은, 다시 오신다고 그러면 이 멀, 맑은 하늘에 주님이 어떻게 다시 오시냐고 그러면서 주의 오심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주님이 오신다는 말을 신뢰하지 않아요. 그런 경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왜 신뢰하지 않느냐? 이 사람들이 이 경제적 성장이 많이 일어나서 지금은 다 먹고 살만 하니까 그러기 때문에 그런 이유도 있고요. 그러기 과학이 발달하다 보니까 합리적으로 이해를 하려고 그래요. 근데 주님의 강림이 합리적으로 이해될 만한 구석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오백의 형제들이 지켜가 보는데 올려져 갈 수 있겠습니까? 그거는, 그는 과학으로 설명할 수 있는 사건이 아니에요. 주께서 호령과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강림하신다고 그랬는데 그게 우주적으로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게 어떻게 과학적으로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과학주의, 이성주의, 합리주의가 이제는 많이 만연이 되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믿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이 오늘날 현대인들은 오히려 과학자들이 말하면 종말이 가까웠다 그러면서 이러다가는 인류가 멸망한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게 삶을 고쳐야 된다 뭐 등등 얘기를 합니다. 뭐 빙하가 녹으면 뭐 그리고 그 지구 대기 문제로 인해서 등등 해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난 아니 금년에 그 노벨상을 수상한 카나다의 토론토, 토론토 대학의 명예교수인 제프리 헨, 제프리 힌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아주 연세가 많아요. 근데 이 사람이 뭘 연구를 한 사람이냐면 에이아이에 대해서, 인공지능에 대해서 연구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인공지능의 대부라고 불리운다고 그럽니다. 대단한 사람이죠. 근데 이 사람이 이런 예언을 했어요. 향후 삼십 년 이내에 인공지능에 의해서 인류가 멸망할 확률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된다고 그럽니다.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한 거야. 삼십 년 만에 그렇다고 그러면 오십 년이 되게 되면 오십 퍼센트가 될지도 모릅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인공지능이 위험한 걸까? 결국은 인류가 인공지능의 지배를 당할 수도 있을까? 뭐 등등 그렇게들 생각하면서 그걸 오히려, 그런 얘기를 오히려 납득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인류의 멸망은 인공지능으로 오는 것 아니고 주님께서 오심으로 종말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 이 인류가 만든 재앙 중에 원자폭탄으로 인한 재앙이 아주 참혹한 재앙이었죠. 이 원자폭탄이 떨어진 곳은 일본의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두 곳입니다. 두 곳에서 이 원자폭탄이 떨어졌는데 미국이 그걸 투하한 거죠. 그런데 그거를 투하하기 전에 삼 일 전에 전단지를 뿌렸다고 그럽니다. 비행기를 타고 그 지역에다 뿌리면서, 그러니까 이 며칠 뒤에 이 도시가 불바다를 될 테니까 이 도시를 떠나라. 그러면 사람들이 떠났어야 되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그 말을 믿지 않았다는 거야. 그래서 이 약속한 그 며칠 뒤가 지났을 때 비행기 한 대가 지나가고 그 폭탄을 하나 번쩍하고 떨어뜨렸는데 그게 터지면서 삼 초 만에 삼십만 명이 죽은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미국도 꽤나 미국이 한 말에 책임지는 신실한 나라거든요. 사람들도 말한 것을 지키는데 하나님께서 그리고 성령으로 감동된 신약 성경의 모든 기록자들이 주의 강림을 말했는데 이거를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마지막 날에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저들과 같이 하지 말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준비하고 잘 기다렸다가 모두가 영광에 들어가는 복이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